할렐루야. 우리 유초등부 그리고 청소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렇게라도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감사이고 감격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열정적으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합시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기쁨이 내려와 주의 기쁨이 내려와 내려와 주의 기쁨이 봄비같이 주의 기쁨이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기쁨이 주의 기쁨이 내려와 내려와 주의 기쁨이 봄비같이 주의 기쁨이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사랑이 내려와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내려와 주의 사랑이 봄비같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사랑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내려와 주의 사랑이 봄비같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찬양합니다. 주의 성령이 주의 성령이 내려와 내려와 주의 성령이 봄비같이 주의 성령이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성령이 주의 성령이 내려와 내려와 주의 성령이 봄비같이 주의 성령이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마지막으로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아멘. 우리 주님께 찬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더 신나게 함께 주님의 성령을 사모하면서 내 안에 부어주셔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그날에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아멘. 여러분, 어, 다윗이 왕이었지만 그에게 정말 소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요, 어, 다른 어떤 것을 더 많이 가지고 소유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 다윗의 소원은요, 어, 바로 주님의 임재 곁으로 나아가서 주님의 장막 안에서 주님을 사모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은 각자 집에서 예배드리지만 주님의 전을 사모하고 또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동일하게 있는 자리에서 예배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그 다윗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이 시간 서정아 부장님 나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시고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있는 어느 곳에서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에도 주님을 더 가까이 하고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날까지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가정에서 매일 성경으로 날마다 큐티를 하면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잊지 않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전도사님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 성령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이 시간 큰 은혜 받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호라, 여호와 몰래 무슨 일을 하려는 사람에게 재앙이 닥친다. 어둠 속에서 일을 꾸미는 사람에게 재앙이 닥친다. 그들은 누가 우리를 보겠느냐, 누가 우리의 하는 일을 알겠느냐라고 말한다. 너희들은 얼마나 삐뚤어진 자들인가. 진흙과 토기장이가 어찌 같을 수 있느냐. 만들어진 물건이 자기를 만든 사람을 향해 그가 나를 만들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그릇이 그릇을 만든 사람에게 그는 아무것도 모른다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사람과 사람의 사이의 관계에서는 해도 되는 말이 있고 절대 해서는 안 될 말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걸까요? 어, 친구 사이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야! 너 절교해! 오, 이런 말들은요, 굉장히 조심해서 하는 말이라든지 아니면 해서는 안 될 말이죠. 또 손님과 직원의 사이에 하는 말 중에 만약에 직원이, 손님이 음식을 먹으러, 먹으러 갔는데 직원한테 말하는 거예요. 나한테 사과해! 무릎 꿇어! 뭐 이런 말들을 한다면 안 되겠죠?
또 어, 부하 직원과 사장님 사이의 관계에서 만약에 부하 직원이, 부하 직원이 사장님한테 네가 사장이야! 사장이면 다야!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부하는 어, 웬만하면 그날부로 잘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부모님과 자식 사이에 만약에 어, 엄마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너 엄마라고 부르지도 마! 어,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 그런 말을 하면 안 되겠죠? 그런데 이 자녀가 더 이 한술 더 떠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줌마! 이렇게 얘기해봐요. 그럼 엄마가 어때요? 어, 그렇게 말을 엄마라고 부르지 마라고 얘기, 얘기했지만 아줌마라고 듣는 순간 더 화가 나가지고 이제 이 몽둥이가 맷찜질을 어, 맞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것이죠. 이런 말들은요, 관계 안에서 서로 하면은 안 되는 말, 어, 서로에게 큰 상처를 주는 그런 말이죠. 이런 말을 들을 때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어? 선 넘네? 어? 너 선 넘지 마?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선을 넘지 말아야 할, 절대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될 말이 있는 거예요. 어떤 걸까요? 하나님의 사, 마음에 상처를 줄 수 있는 말이에요. 시편 십사 편 일 절 말씀과 같아요. 뭐라 그랬냐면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했어요. 맞습니다. 어린, 어리석은 자가 하는 말인데 바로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니까 그 사람들의 행동은 무서운 게 없고 어, 없다고 생각하니까 마음껏, 마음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죄를 지어도 무서운 줄 몰라요. 그렇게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이죠. 이런 말들은 하나님 앞에 해서는 안 될 말인 거예요. 선을 넘는 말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부정하는 그런 말이니까요. 여기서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께. 우리 친구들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겸손한 사람인가요? 아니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교만한 사람인가요? 어, 잘 모르겠는데요. 저는 어떤 사람인지 잘 몰라요. 어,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잘 모를 수 있지만 우리가 위기를 만나면 어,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는지 인정하지 않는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 오늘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위기의 상황이 왔어요. 바로 앗수르라는 강한 나라가 그들에게 쳐들어오는 것이었어요. 얼마나 긴장되고 두려운 상황이었을까? 전쟁이 난데 이 강한 나라가 우리를 쳐들어온데 그런 상황에서 이스라엘과 지도자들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하는 말이죠. 누가 우리를 보겠는가? 누가 우리의 하는 일을 알겠는가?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기를 그릇이 그릇을 만든 사람에게 하는 말처럼 그는 아무것도 모른다 라고 말을 했던 거예요. 심지어 십육 절에 보니까 그가 하나님이 나를 짓지 않으셨, 않았도다 라고 말을 하였고 하나님께 하나님은 아무것도 몰라 이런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어요. 그리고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화가 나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 얼마나 아꼈는데, 내가 너희들 얼마나 생각하는데, 계속해서 하나님의 곁을 떠나자 그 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사람, 세상 사람들을 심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우리 구원을 얻은 백성, 이 새로운 이스라엘, 그리고 교회에 다니는 성도로서 우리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그것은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몰래 무슨 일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 무슨 일을 꾸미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상황 하나하나를 주님께 고백해야 합니다. 나의 삶을 하나하나 주님께 낱낱이 아뢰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세요. 하지만 그분께서 겸손하게도 우리에게 찾아와서 야, 너 상황이 어떻니? 우리의 상황에 대해서 듣고 싶어 하세요. 여러분, 나의 말을 듣는 대상이 있다는 것은 얼마나 위로가 되는 일인지 몰라요. 세상 사람들이 가장 절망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더 이상 내 말을 아무도 들어주지 않을 때, 아무도 나의 상황을 이해해 주지 못할 때 사람들은 절망하는 거예요. 하지만요, 언제나 우리 하나님은요, 세상 사람들이 다 귀를 닫고 우리에 대해 실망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귀를 열어두고 계세요. 그리고 너 어떠, 어떤 상황이니? 나한테 말 좀 해. 나를 좀 인정해줘 라고 한다는 것이죠.
제가 어렸을 때 제가 정말 좋아하는 길이 하나 있었어요. 길, 로드. 어, 왜 그 길이 그렇게 좋았냐면요, 추억이 있는 장소였기 때문이에요. 바로 아파트 뒷길이었어요. 제가 사는 아파트 뒷길인데 학교 갔다가 집에 돌아올 때 좀 한 정거장 일찍 내렸어요. 버스에서 내리, 내리는데 바로 앞에서 내리는 게 아니라 한 정거장 일찍 내려서 제가 좋아하는 그 길을 걸어갔어요. 걸어, 왜 걸어갔을까? 어, 목사님은요, 그때 이 학창시절에 그때 이 그 길을 걸으면서 그날 있었던 일들을 하나님께 다 낱낱이 아뢰었어요. 기도했어요. 하나님, 오늘은요, 어, 어떤 친구랑 사이가 안 좋았어요. 그 친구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 어, 기분이 나빴어요. 이런 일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은요, 축구를 했는데요, 제가 골을 넣었어요. 하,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런 얘기도 하고요. 하나님, 오늘은 점심이 너무 맛있었어요. 이 급식으로 나오는 점심이 너무, 너무 맛있어서 제가 너무 배부르게 먹었어요. 감사해요. 뭐 이런 식으로 모든 일들을, 그날 있었던 일들을 낱낱이 주님께 고백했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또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죠. 우리가 이 살면서 큰 일을 겪을 수 있잖아요. 아, 학교에 진학을 해야 돼. 나 어떻게 살아갈까? 다 질문하는 거야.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할까요? 저렇게 할까요? 하나님이 정말 사랑했던 사람, 성경에 하나님이 정말 아꼈던 사람, 그래서 내 마음에 너무 꼭 든다라고 했던 사람이 한 명 있었어요. 누구였을까요? 다윗이에요. 이 다윗이 하나님 너무 사랑하고 너무 좋아했어. 왜 그랬을까? 성경을 이렇게 보니까 다윗은요, 하나님께 그가 겨, 겪었던 모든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 낱낱이 아뢰었어요. 하나님 몰래 숨어서 아, 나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 내일은요, 어디 나라에서 쳐들어온다고 하는데 제가 어떻게 할까요? 그가 왕이었지만 왕이신 하나님을 더욱 인정했던 거예요. 하나님, 저는 지혜가 없어요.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계속 하나님께 물었던 것이죠. 그랬을 때에 하나님은요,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너 내 사람이구나. 내가 너를 너무 생각하고 있는데 너의 생각에 대해서 나에게 늘 알려주는구나. 너무 고맙다. 내 마음에 너무 쏙 든다 라고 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이 나이가 어리든지 나이가 많든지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을 지으신 분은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부모님이 우리를 낳아주셨지만 생명을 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인정하시, 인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인정할까요? 삶에 있는 모든 일들을 주님께 낱낱이 아뢰는 거예요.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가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루하루 있는 일들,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 좋은 아침 주셔서 감사해요. 또 저녁에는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 저와 늘 함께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오늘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저런 일이 있었어요. 라고 주님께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요즘에 힘든 상황이죠? 여러분, 어, 코로나 이런 일들로 우리가 좀 힘들어요. 그리고요, 다른 일들 때문에라도 힘들고 어려울 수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기쁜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감사한 일이 있을 수도 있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텐데 그 모든 일들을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께, 나의 하나님께 한번 다 낱낱이 아뢰보세요. 그러면요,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고 여러분들의 그 아뢰는 기도, 그 아뢰는 한마디 한마디를 기억하셔서 여러분들을 도와주시고 늘 우리와 함께 동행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그렇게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당에 나아가지 못하고 집에서 예배 드리지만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그리고 청소년부 친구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하루하루 주님과 늘 교제하면서 우리의 있었던 상황들을 주님께 아뢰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주님 그 자리에 함께 하심을 우리가 믿고 주님을 경험하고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간 승리합시다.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